땡까. 이거 다음에 삥코리아 갑니다. 네, 델라 거 재평가. 프로지망생.
아, 아, 둘이, 둘이, 두
열아홉 살 프로지망생이면 어느 정도 이제 선은 지키셔야 되는 영상이에요. 볼게요.
마리야, 두 마리, 두 마리. 일 층, 이 층 다 있어.
아, 이 층에 둘이야, 이 층에 둘.
이 층에 둘이다.
보여주나? 이 층에 둘이라는 브리핑 어떻게 대처할 거야?
라스트 하나 밀어 밀어 둘이 밀어.
아, 병신 같아 진짜. 일단 이 층에 이 층에 둘이라고 해, 브리핑 왔어요. 근데 여기서 인트로를 끊는 거 보면은 여기 못 잡았어요.
이 층에 둘이다.
여기 못 잡았어 지금.
라스트 하나 밀어 밀어.
여기 솔직히 여기에서 다 기대했겠죠? 사람들이 보면서. 보여주나?
아, 이 층에 둘이야, 이 층에 둘.
이 층에 둘이다.
라스트 하나 밀어 밀어 둘이 밀어.
보여주나? 여기 존나 기대했어. 지금 사람들 보는 시점에서 옆방인가 옆, 여기 옆에 있나? 이제 에임, 빠른 에임 서칭 보여주나? 씨발 인트로를 보여주네요. 이 편집, 편집자 일단은 여기 뒤에 장면이 컷이 없다는 거야. 어, 뒤졌다는 거지. 어, 여기서 끌게요. 여기까지 볼 거 없어. 피드백 시계 갑니다. 인트로에 너무 기대한 나머지 실망이 큰, 큽니다. 여기까지. 진짜 너무 실망했어. 어, 너무 실망했어. 어.